윽, 맛이 이상해요. 그래, 이 우유가 엑소 오빠가 선전하는 바로 그 우유라고. 까, 완전 맛있어. 너도 먹어봐. 응, 알았어. 으, 완전 고소해. 어...
언니, 뭐 먹어?
넌 몰라도 돼. 이건 내가 아끼는 거니까 절대 절대 먹으면 안 돼. 알았지? 응, 알았어. 나갔다 금방 들어오니까 절대 손대지 마. 응.
응. 응.
조금 맛만 볼까?
좋아.
이야, 조금만 먹으면 모를 거야. <laughs> 우와, 맛있다. 아,
강이야, 학원 안 갔어?
으아, 지금 가려고요. 아, 그치?
응?
다녀오겠습니다.
왜 저러지? 아휴, 이건 너무 무거워서 덜어 써야겠네. 어? 응? 아, <laughs> 마침 빈 우유통이 있네. 여기다 덜어서 써야지. 어? 여보세요? <laughs> 정말?
아우, 더워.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한 모금만 더 먹어야지.
그래, 조만간 보자.
으, 어, 이게 뭐야?
어?
어?
어, 송이니?
그, 엄마, 우유 맛이 이상해.
어머, 그거 세제야.
뭐?
아유, 어, 어떡하지? 아, 그래, 일일구. 거기 일일구죠?
네, 일일구입니다.
우리 애가 모르고 세제를 마셨는데 어떡하죠?
침착하시고요. 자녀분이 의식이 있나요?
네.
그럼 그 세제통 챙겨서 빨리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가세요.
토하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그냥 빨리 병원으로 가십시오.
네. 우리 애 괜찮을까요?
치료를 했으니 이젠 괜찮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절대로 화학 제품을 원래 용기가 아닌 다른 용기에 덜어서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즉각적으로 일일구에 전화하고 대처하셨기에 큰 사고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네, 정말 다행이에요.
누나!
언니!
송이야.
언니 미안해. 우리가 우유를 다 먹어버리는 바람에.
누나 미안.
내 딸 송이야. 아빠도 미안하다.
환자가 안정을 취해야 하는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송이야.
아.